여러분들 여기는 무한리필 대인 이만 팔천 원, 초등학생 만 구천 원, 아동 어, 미취학 만 사천 원인데 와, 신기한 게 여기 가보시면 토시, 등심, 부채, 갈비 이거를 그냥 자기가 갖고 가면 됩니다. 어, 여기 집게가 있어가지고 집게로 그냥 자기 먹고 싶은 거 골라가지고 갖고 가면 됩니다. 무한입니다, 여러분들. 무한. 와, 대박이죠. 예. 이런 데는 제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당연히 등심, 등심은 하나 딱 들고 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와, 여러분 이건 진짜 귀한 거, 이거 토시살. 하, 이것도 진짜 여러분들 아시겠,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 토시 진짜 맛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자. 와, 갈비살 여러분들. 와, 이거 이거 이게 또 미쳤네. 이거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다고? 와, 갈비살. 와우. 그 다음에 아, 아 이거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부채살. 어, 부채살. 와, 미쳤다. 이게 여러분들 얼마? 성인 기준 이만 팔천 원. 와, 이렇게 들고 가면 돼서, 됩니다, 여러분들. 와우. 여러분들 여기는 신기한 게 이런 것들을 다 셀프입니다. 셀프. 고기도 아까 전에 제가 직접 갖고 왔고, 여기서 여러분들 먹고 싶은 거, 와, 밥하고 이거 다 무한입니다. 무한. 와, 떡볶이랑 튀김, 와, 소떡소떡, 잡채. 어, 여기서 그냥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거 들고 가면 됩니다. 내 자리로. 와, 나 이렇게 어, 무한인 셀프바는 처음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어, 많은 뭐 무한리필을 가봤지만 와, 없는 게 없어. 없는 게. 크, 미쳤어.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오늘 선택한 여행지 바로 대구 달성군. 와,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대구 달성 쪽으로 어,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일단 여기는 읍면입니다, 여러분들. 어, 읍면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숨은 맛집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진짜 부탁해가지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와, 여러분들 깜짝 놀랄 준비하셔야 됩니다. 어, 여기는 달성군 유가읍입니다. 어, 유가읍의 꾸웁소 본점이라는 식당인데요. 딱 꾸웁소 이름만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뭐 소고기 뭐 이렇게 딱 당연히 소, 꾸읍소니까. 근데 여기는 와, 소고기 무한리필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굉장히 많은 소고기 무한리필집을 가봤는데 이런 무한리필집은 솔직히 처음입니다, 여러분들. 일 인에 이만 팔천 원, 그러니까 성인 기준 이만 팔천 원, 초등학생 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육 세에서 칠 세까지는 만 사천 원을 받고 있는데요. 와, 여기 샐러드 바에 굉장히 많은 또, 어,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거 이렇게 저처럼 담아와가지고 고기도 직접, 어, 이렇게 먹고 싶은 거 등심, 뭐 토시살, 갈비살, 부채살. 와, 미쳤죠, 여러분들. 어, 솔직히 무한리필집 가면은 조금 눈치를 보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계속 불러서 주문해야 되고. 근데 여기는 그냥 딱 들어오자마자 요거 하나만 딱 줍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그냥 손님이 셀프로 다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제가 다 갖고 온 겁니다. 뭐 김치라든지 이런 거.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무한리필의 어떻게 보면 좀 메리트인 것 같고, 더군다나 또 눈치가 안 보이잖아. 어, 눈치가 안 보이게 그냥 내가 가서 먹고 싶은 거 먹을 수가 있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와, 굉장히 또 오뎅도 있고, 와, 너무나 좋아요. 일단 바로 한번 구워볼게요, 여러분들. 자, 등심 먼저 갑니다, 여러분들. 등심. 와우. 그 다음에 부채, 그 다음에 갈비살도 있어요. 와, 이게 무한이라고? 와, 진짜 오랜만이다. 또 무한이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백반 뭐 고기가 안 좋은 거 아니냐 뭐 이런 말씀하실 텐데 고기 진짜 좋은 거예요, 이거. 음. 수입이죠. 당연히 수입이긴 한데 수입 중에서도 진짜 좋은 것만 쓰신대요, 사장님께서. 와.
다 익었습니다. 와, 역시 소고기다 보니까 또 금방 익습니다. 어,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너무 또 익히면 안 되니까 소고기는. 네, 자, 일단 이렇게 놔두고 일단 여러분들 등심 기름장에 살짝 찍어서 음, 음, 와, 육즙이 음, 맛있다. 음, 난 부채살. 음, 음. 그 다음에 갈비살. 어, 고소해. 음, 어, 난 토시. 어, 여기 육회도 있어요, 육회. 음, 와, 이만 팔천 원에 잡채. 음, 맛있어. 음, 탕수육. 음, 음, 갈비 넣고.
음. 소고기만 먹으면 좀 느끼하고 질릴 수도 있는데 이 집은 먹을 게 다양하기 때문에 질리지가 않습니다. 음, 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음. 와, 이거 맛있다. 청양고추를 이거 다져가지고 하나도 안 느끼하네. 살짝 매콤해. 어, 살짝 매콤한데. 음. 와, 이거 맛있다. 고추 다대기. 음. 고추 다대기 올리고. 음. 음. 떡볶이도 있어요. 떡볶이. 없는 게 없어. 음. 음. 그 다음에 소떡 소떡 소떡. 음. 와, 무침 지린다. 음. 육즙이 살아있어요. 오. 음. 와, 갈비살 싹 해가지고. 음. 와, 싹 양파.
음. 음. 와, 여러분들 갈비살 위에 고추장아찌 올리고 고추 다대기, 이거 초밥 맨키로 딱 이래가지고, 와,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음. 와. 와, 요래 요래 요래. 음. 음. 와, 맛있다. 음. 와, 육회. 음. 와. 음. 부드러워. 음. 와, 이렇게 딱 해서 한 입만. 음. 아, 여러분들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진짜로. 와, 혼자 와가지고 소고기를 갖다가 오랜만에 무한으로 그냥 막 때려 넣었네요, 여러분들. 아무튼 아, 진짜 이런 데가 왜 저희 동네에는 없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꾸웁소 본점입니다. 꾸웁소 본점 오전부터 합니다. 아침 열한 시부터 저녁까지 이루어지니까 뭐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가족 단위라든지 아니면 모임, 또 이렇게 좀 단체로 또 먹을 수 있는 이런 방, 홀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고 어, 유가읍에 이런 데가 있었어 라는 어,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점심시간인데 여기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실만한 분들만 오시는 거예요. 한번 와봤던 분들은 내가 계속 단골인 것 같습니다. 일 인에 이만 팔천 원 성인 기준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미친 듯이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아는 그런 소고기 무한리필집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내가 옛날에 갔을 때는 다른 데는 좀 맛이 없거나 약간 좀 그런 데가 있었어요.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근데 여기는 퀄리티도 최상급이면서 손님분들한테 먹을 수 있는 샐러드 바를 만들어 놔서 전혀 눈치 없이 많이 어, 푸짐하게 어, 먹을 수 있는 그런 꾸웁소 본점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때문에 오늘도 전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